우리는 오늘도 많은 도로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곧게 뻗은 도로에서 굽어진 도로, 그리고 비포장 도로까지. 어떠한 길을 달려도 운전자의 의도대로 움직여주는 안전한 장치가 필요합니다. 기술의 진화가 만들어내는 자동차 조향 장치의 미래, 엠아이티 코리아가 만들어갑니다. 우리 일상에서 가장 가까운 이동수단인 자동차는 수많은 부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수많은 부품 중에 하나인 조향장치는 차량의 진행 방향을 운전자의 의도대로 정확하게 움직여야 하는 가장 중요하고 안전을 책임지는 핵심 장치입니다. 유압식에서부터 전자식에 이르기까지 시대가 흐르며 발전해온 조향장치는 더욱 전문적이고 첨단의 기술력으로 개발되어지고 있어 제품의 신뢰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기술의 진화를 통해 안전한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엠아이티 코리아가 생각하는 안전한 미래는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만이 만들어낼 수 있음을 믿으며 최고의 제품만을 개발 생산함으로써 자동차 조향장치 및 조향부품 산업의 혁신을 이루고 있습니다. 설립부터 현재까지 그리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그 길의 중심엔 안전만을 생각하는 엠아이티 코리아의 신념이 있습니다. 기술의 완성이 만들어가는 안전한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자동차의 진행 방향을 편리하게 조작하기 위한 스티어링 시스템은 지속적인 발전을 통해 전자식 시스템으로 진화하고 있으며 그에 따른 안전성 검사가 필수적으로 이행되어야 합니다. 기존의 유압식 스티어링과 달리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 시스템은 실내 핸들에서 외부 구동휠까지 전달되는 회전 운동을 모터로 진행하므로 더욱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조향 감각을 지원하지만 그 정교한 구조에서 발생될 수 있는 오류를 상세하게 검사할 수 있는 시험 장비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엠아이티 코리아에서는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이 구동되는 예상 동작 범위에 대한 물리적 검사는 물론 제품에 대한 외내부의 구조 및 내구성에 대한 정밀 검사가 한 번에 가능한 자동화 시험 설비를 제작함으로써 영 점 일 퍼센트의 오류도 탐색할 수 있는 초정밀 검사 장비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시험연구소에 구성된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 시스템과 검사 장비는 성능 분석에서부터 내구성까지 제품의 정밀한 구조 분석을 통해 지속적인 연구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욱 정밀하고 완벽한 검사 장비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정밀한 움직임을 이행해야 하는 자동차의 조향장치는 수많은 정밀 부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양한 자동차의 환경에 적용되는 부품들은 안전과 직결되는 중요한 구성품으로서 한치의 오차가 허용되지 않는 정밀한 부품이어야 합니다. 엠아이티 코리아의 부품 생산 파트에서는 차량용 조향장치 검사 장비의 주요 부품은 물론 조향장치의 구조를 이루는 핵심 부품을 최신화된 자동화 설비를 제작, 가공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부품이 이루어가는 기술의 조합은 안전이라는 하나의 기본을 위한 시작입니다. 어떠한 환경에서든 어떠한 길 위에서든 우리는 우리가 가야 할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엠아이티 코리아가 만들어가는 기술의 진화는 자동차 조향장치의 혁신을 이뤄가고 있으며 공정 하나하나가 갖는 정밀한 검사를 통해서 우리는 제품의 성능이 아닌 도로 위의 안전, 나아가 가족의 행복을 보장받는 것입니다. 안전한 미래, 엠아이티 코리아가 만들어가겠습니다.